맹위를 떨치던 추위가 오늘은 한결 누그러지겠습니다.
하지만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. 자세한 날씨 소식에 이혜민 기상캐스터입니다.
오늘은 외출하실 때 하늘이 맑더라도 가방에 작은 우산 하나 챙겨 나가셔야겠습니다. 낮부터는 차차 흐려지면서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곳에 따라 비가 조금 내리겠는데요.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내외로 적겠고 새벽까지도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. 네, 현재 기온 보시면 진주는 영하 일 도, 거창은 영하 일 점 구 도로 조금 쌀쌀합니다. 네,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. 오늘은 차츰 찬 공기를 동반한 먹구름이 밀려오겠습니다. 서해안 지방부터 차차 흐려지면서 눈 또는 비가 내리겠는데요. 강원 동해안에는 대기가 건조합니다. 화재 예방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 날씨입니다. 오늘 경남 지역 차차 흐려지면서 늦은 오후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낮 최고 기온 창원 십 도, 통영 십일 도, 함안 팔 도 예상되고요. 진주 팔 도, 합천 칠 도에 머물면서 낮부터는 추위가 조금 풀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아침은 오늘 아침보다 오 도 이상 껑충 뛰어오르겠고요. 모레부터는 다시 기온이 내림세를 띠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